이제 진짜 시댁에 안 갈 거야. 내가 지네들 몸종도 아니고.
진수가, 너 얼굴이 왜 이래?
얘네 시엄마가 아주 얘를 엄청 갈궜나 봐.
뭐?
걔네들은 소파에 앉아서 티비만 보고 있는데 나 혼자 부엌에서 죽어라 일만 하고 내가 만든 음식은 하나도 못 먹었다고.
그 시엄마 정말 인간 같지 않는 인간이네. 어떻게 며느리를 그렇게 부려먹어?
그러나 시댁은.
얘 며느라, 빨리 가서 너 시누이 음식 좀 만들어줘라. 얘 마음 좀 풀어줘야겠다.
네, 어머님, 금방 준비할게요.
여보, 여보, 나랑 같이 하자.
넌 가만히 있어. 며느리 혼자서도 잘하는데.
오빠는 동생이 이런데 나랑 놀아줘야지.
여보, 괜찮아요. 나 혼자 할 수 있어요.
얘, 며느라, 네 엄마가 보내준 과일 있지? 그것 좀 깎아와라. 내 딸 기분 좀 풀리게.
크게 깎지 말고 작게 깎아줘, 언니.
네, 알겠어요. 과일 드세요.
엄마, 설날인데 언니가 돈 좀 줬어?
어머님, 바빠서 미처 못 드렸는데 용돈 좀 준비했어요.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
어머, 백만 원이나. 역시 우리 아들이 효자야. 고맙구나.
아니에요. 이건 이 사람이 준.
언니, 배고파 죽겠어요. 음식 언제 되는 거예요?
다 됐어요. 가져올게요.
내가 좋아하는 돼지 두루치기랑 전도 부탁해, 언니.
자, 만두도 드세요.
언니한테는 절대 말하지 마라. 이 돈으로 대출이자 갚아.
언니가 알면 화내지 않을까?
걔가 뭘 화낼 게 있어? 어차피 그 돈도 내 아들이 벌어온 거야.
맞아, 우리는 가족이잖아. 맞지?
앞으로 계속 명절은 가족들끼리 오붓하게 보내세요. 더 이상 이 짓 안 해요.
야, 야, 어디 가는 거야? 너 친정에 가려는 거야?
네, 나도 내 엄마가 계시는 친정 가요. 왜요?
무슨 일인데 이러는 거예요?
결혼한 여자가 어디서 친정에서 명절을 보내? 여기서 식구들 챙겨야지. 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치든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?
시누이는 친정에서 명절 보내는데 왜 저는 안 돼요?
시누이랑 너랑 같은 줄 아냐? 내가 오냐 오냐 하니까 너가 뭐 대단한 줄 아니? 사람들이 며느리 친정 갔다는 거 알면 내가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녀? 동네 창피해가지고. 아이고.
그게 어머니 속마음이었어요. 저는 그냥 집안 화목 연기용 도구였던 거네요. 진짜 너무들 하시네.
언니, 우리 엄마한테 무슨 짓이야? 어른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? 똑바로 못해?
너 뒤진다. 잡지 마.
명절에 뭐 하는 짓이야? 내 언니도 어른이야. 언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?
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? 나도 시댁에서 이렇게 지내는데 내가 뭘 했다고 그래? 이것도 못 참아?
네가 시댁에서 고생하니까 내 아내도 똑같이 고생해야 한다는 거야? 그런 강아지 같은 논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?
야, 가족인데 좀 그러면 어때서?
이렇게 하면서 가족이라고요? 어머니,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원래 남남인 거 몰라요? 서로 존중해야 가족이 되는 거예요. 내 마누라가 이 집 구석 무술이에요? 앞으로 안 오는 게 낫겠어요. 여보, 처갓집에 가자. 아, 잠깐. 이거 미리 챙겨뒀어. 가면서 먹자. 여보, 완전 확 사랑해.
시댁 식구들의 갑질에 굴복하지 않고 아내를 지켜낸 남편의 결단이 시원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